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삶의 지혜와 이야기를 나누는 지혜품앗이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평화로운 오후, 하늘 위에서 윙윙거리는 소리가 들리더니 초정밀 고해상도 드론이 내 농막 지붕 위를 집요하게 맴돕니다. 구석구석을 샅샅이 촬영해간 드론의 흔적은 불과 일주일 뒤 구청에서 날아온 불법 시설물 원상복구 명령과 수천만 원의 벌금 고지서로 돌아옵니다. 평생 피땀 흘려 가꾼 내 땅이 한순간에 단속의 대상이 되고 재산권에 빨간불이 켜지는 이 황당하고 충격적인 장면으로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농지법 위반 적발 시 농지가액의 25%에 달하는 이행강제금이 매년 부과될 수 있습니다. 만약 내 땅값이 2억 원이라면 단 한 번의 실수나 무관심 매년 5천만 원이라는 거액을 벌금으로 내야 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이 벌금은 한 번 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원상복구를 할 때까지 매년 반복해서 날아옵니다. 10년만 방치해도 벌금으로만 5억 원을 날릴 수 있는 무서운 상황입니다. 2026년부터 농지법이 역사상 유례없을 정도로 완전히 바뀌기 때문에 이제는 벌금과 강제처분 위험 상황임을 명확히 인지하셔야 합니다. 정부는 이제 인공지능과 위성을 결합해 아주 미세한 위반 사항까지 잡아내겠다고 선포했습니다. 오늘 내용을 모르면 내 소중한 재산이 한순간에 불법이 되어 골칫덩이로 변하지만 제대로만 알면 내 땅을 합법적으로 활용해 가치를 2배, 3배 올릴 엄청난 기회가 됩니다. 오늘 영상은 농림축산식품부 공식 발표 자료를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만 잘 따라오셔도 평생 고생해서 지킨 내 땅의 권리를 당당하게 지켜내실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옆집 영감도 다 아는데 나라고 괜찮겠지라며 농막에서 주무시거나 농지에 슬쩍 자갈 깔고 주차장 만드시면 이제는 정말 큰일 납니다. 예전에는 사람이 직접 나와서 단속을 했기 때문에 산속이나 구석진 곳은 눈을 감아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인공지능이 감시하는 시대라는 점을 강조하며 벌금과 강제처분 위험 상황을 지금부터 상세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부가 2026년부터는 인공지능과 초정밀 고해상도 드론을 투입해 전국 농지를 실시간으로 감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방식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무섭고 정교합니다. 먼저 우주에 떠있는 위성이 우리나라 전체 농지를 찍어내면 인공지능 컴퓨터가 작년 사진과 올해 사진을 1초 만에 대조합니다. 만약 10cm라도 달라진 부분이 발견되면 즉시 단속 드론에게 신호를 보냅니다. 신호를 받은 드론은 마치 사냥개처럼 해당 위치로 날아와 사람 눈으로는 보지 못하는 지붕이나 건물 뒤편, 심지어는 보이지 않게 가려둔 무단 증축물까지 고해상도 카메라로 낱낱이 찍어냅니다. 이제는 단속원이 직접 오지 않아도 컴퓨터가 알아서 불법 여부를 판단하고 자동으로 벌금 고지서를 발행하는, 그야말로 단속의 사각지대가 완전히 사라지는 시대가 온 것입니다. 적발되면 앞서 말씀드린 수천만 원의 이행 강제금은 시작일 뿐입니다. 가장 무서운 건 처분 명령입니다. 국가가 당신은 농사지을 자격이 없으니 이 땅을 1년 안에 강제로 파시오라고 명령하면 평생 지켜온 땅을 헐값에 넘겨야 합니다. 시니어님, 2억 원을 주겠다는 사람이 있어도 안 팔던 내 소중한 금싸라기 땅이 처분 명령 한 번에 급매물로 전락해 순식간에 1억 원 밑으로 뚝 떨어지는 겁니다. 자식들에게 물려주려 했던 노후 자산이 남의 손에 헐값으로 넘어가는 이 피눈물 나는 상황, 시니어님은 절대로 겪으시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아마 속으로 이렇게 의문을 제기하실 겁니다. 나는 30년 넘게 이 땅에서 뼈 빠지게 고생하며 농사지었는데 왜 이제 와서 국가가 난리냐고요? 내 땅에 내가 쉼터 하나 만드는 게 왜 죄가 되느냐고 묻고 싶으실 겁니다. 평생 일만 해온 우리 시니어분들께는 정말 가혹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맞습니다. 정말 억울하실 겁니다. 예전엔 관행이었고 동네정으로 넘어가던 일들이 이제는 법이라는 무서운 잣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갑자기 법이 이렇게 까다로워졌는지, 그리고 우리는 이 위기를 어떻게 기회로 바꿔야 할까요? 단순히 겁을 주려는 게 아닙니다. 법이 바뀌는 이유는 농촌을 살리기 위해 제대로 된 시설을 갖추라는 뜻이 숨어 있습니다. 국가가 요구하는 정당한 절차만 밟으면 여러분의 쉼터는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휴식처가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중요한 내용은 크게 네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합법적으로 농막을 체류형 쉼터로 바꾸는 구체적인 방법입니다. 기존 농막을 버리지 않고 어떻게 재활용할 수 있는지 알려드립니다. 둘째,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으면서 세금 폭탄을 피하는 비결을 알려드립니다. 셋째, 정부 지원금과 혜택을 최대한 받는 전략을 짚어드립니다. 넷째, 실제 사례를 통해 성공과 실패의 핵심 요령을 배울 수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님들께서 흔히 실수하는 부분과 예방 방법을 미리 안내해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면적 계산 실수로 주택수에 포함되거나 처마와 데크 같은 돌출 부분을 신고하지 않아 적발됩니다. 데크를 땅에 고정하는 방식이냐 아니냐에 따라 불법 여부가 갈리는 정화조 설치비 300만 원 아끼려다 3천만 원 벌금 맞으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오늘 이 부분들을 완벽히 정리해드릴 테니 집중해주세요. 평생 지켜온 권리와 재산은 소중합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실 만한 가족과 지인분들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법률과 정책의 핵심 기준을 쉽게 알아보겠습니다. 정부가 농지에 집을 짓게 해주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농촌 인구가 너무 줄어드니 도시 사람들이 농촌에 와서 돈을 쓰게 하려는 전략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농촌 체류형 쉼터 도입 방안이라는 공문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핵심이 바로 농촌 체류형 쉼터입니다. 기존 6평 농막은 화장실도 불편하고 잠자는 건 불법이라 눈치 보였지만 이제는 10평까지 늘어납니다. 여기에 테라스나 다락을 잘 활용하면 실제 체감 평수는 15평까지 커집니다. 이는 웬만한 소형 아파트 크기와 맞먹는 수준입니다. 취사와 정식 숙박이 모두 합법화되면서 농지가 이제 노동의 장소에서 휴식과 힐링의 공간으로 탈바꿈하는 겁니다. 쉼터는 가설 건축물로 분류되므로 취득세 부담도 일반 주택의 10분의 1 수준으로 훨씬 적고 등기 일체 필요도 없습니다. 첫 번째, 실제 실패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양평 70대 김영수 어르신은 주말에 손주들 놀러 오면 고기 구워 먹으려고 농막 앞에 큰 데크를 깔고 파쇄석을 덮어 주차장을 만드셨습니다. 본인은 자식들 편하라고 한 일인데 초정밀 고해상도 드론 단속에 딱 걸렸습니다. 김영수 어르신은 드론 단속에 적발되자 정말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평생 법 한 번 안 어기고 사셨는데 졸지에 범법자 취급을 받으니 자다가도 벌떡 일어날 정도로 억울하고 답답하셨다고 합니다. 결국 원상복구 비용만 500만 원이 들었고 정신적 스트레스로 병원 신세까지 지셨습니다. 벌금과 복구 비용을 합쳐 수천만 원의 큰 손해를 보신 셈입니다. 또 다른 사례인 홍천 70대 이필상 어르신은 농막은 6평이라는 말만 믿고 지으셨는데 처마가 밖으로 조금 삐져나온 게 문제가 됐습니다. 2026년부터는 처마나 돌출된 부분까지 바닥 면적에 포함될 수 있다는 아주 까다로운 규정을 모르셨던 거죠. 관청에서 시정명령이 내려왔을 때 이필성 어르신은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기껏 큰돈 들여 지은 농막을 다시 뜯어내야 한다는 소리에 다리에 힘이 풀리셨다고 합니다. 결국 새로 지은 농막을 수백만 원 들여 뜯어 고쳐야 했습니다. 한 끗 차이로 500만 원, 1000만 원이 그냥 날아가는 상황이었습니다. 법 개정 이유와 과거 관행 대비 현재 규정을 알아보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예전에는 농막에서 하룻밤 자는 것을 동네에서 묵인해주곤 했지만 이제는 숙박시설로 정식 등록되지 않으면 엄벌에 처해지는 시대입니다. 과거의 관행이 지금의 불법이 된 것이죠. 정부가 이렇게 칼을 빼든 이유는 농막을 투기 수단으로 사용하는 가짜 농민들을 걸러내기 위해서입니다. 규정을 강화하는 대신 명확한 합법의 길인 체류형 쉼터를 열어준 것이니 이제는 당당하게 10평의 공간을 확보하고 법의 테두리 안에서 내 권리를 주장해야 합니다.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할 질문을 제가 대신 물어보겠습니다. 내 땅이 그린벨트인데 가능할까? 이미 지어놓은 낡은 농막은 무조건 부수고 새로 지어야 하나? 쉼터 지으면 주택수에 들어가서 나중에 아파트 팔 때 양도세 폭탄 맞는 거 아니야? 걱정 마세요. 그린벨트라도 지자체 조례에 따라 설치 규모 내에서는 가능하며 기존 농막은 2026년 법 시행 후 규정에 맞춰 전환 신고를 하면 됩니다. 또한 가설 건축물로 신고하면 부동산이 아닌 동산으로 분류되어 주택수 계산에서 제외되니 양도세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수억 원의 양도세를 내느냐, 신고 한 번으로 10분의 1 수준으로 줄이느냐가 여기서 결정됩니다. 합법적으로 대응하는 방법을 단계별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1단계, 내 땅이 인구 감소 지역 89곳에 포함되는지 확인하세요. 이 지역은 취득세 50% 감면 등 각종 세제 혜택이 수백만 원 단위로 차이납니다. 2단계, 반드시 가설건축물 축조 신고를 하세요. 셀프로 하시면 몇만 원이면 되지만 나중에 벌금 맞으면 수천만 원입니다. 3단계, 소방시설을 완비하세요. 단독 경보형 감지기와 소화기 비치는 이제 필수입니다. 본론 핵심, 실천 행동을 지금 알려드립니다. 평생 지켜온 권리와 재산은 소중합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실 만한 가족과 지인분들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세금 부담을 일반 주택의 10분의 1 수준, 즉 90% 이상 절감하는 효과를 모두가 누릴 수 있게 알려주셔야 합니다. 이번에는 성공 사례를 통해 배울 점을 살펴보겠습니다. 담양 70대 박칠석 어르신은 8평 쉼터를 합법 신고하고 남은 땅에 소규모 스마트팜을 운영하십니다. 박칠석 어르신은 합법 신고 필증을 손에 쥐었을 때 세상을 다 얻은 것처럼 너무 기뻐서 날아갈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이제는 드론이 지나가도 "어이, 우리 집 예쁘게 찍어줘" 라며 웃으며 손을 흔드신다고 합니다. 주말엔 손주들과 바비큐 파티하며 캠핑을 즐기시고 평일엔 블루베리와 허브를 키우십니다. 수확 시기에 체험 프로그램까지 운영해서 연간 수백만 원의 용돈까지 벌고 계십니다. 쉼터 하나 잘 지어서 매달 50만 원씩 연금처럼 수익을 내시니 농지가 그야말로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되었습니다. 법규를 활용해 얻는 추가 혜택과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농지 위에 수직 농장을 지으면 평당 몇만 원 하는 농지 전용 부담금이 전액 면제됩니다. 100평이면 수백만 원 이득입니다.
또한 정부에서 주는 전략작물 직불금을 신청하면 1헥타르당 최대 500만 원까지 현금으로 지원받습니다.
농업인 자격을 갖추면 건강보험료 할인 혜택도 최대 50%까지 가능하니 1년에 보험료로만 100만 원 넘게 아낄 수 있습니다. 향후 5년 내 농지 가치를 높이는 장기 전략을 소개합니다. 1단계, 지금 즉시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을 떼서 내 땅의 규제 사항을 재점검하세요. 2단계, 2026년 법 시행일에 맞춰 기존 농막을 쉼터로 전환, 신고할 서류를 미리 준비하세요. 3단계, 자녀들과 상의해서 농지를 가족 전용 휴양지이자 수익형 자산으로 리모델링하세요. 이를 통해 장기적으로 최소 20% 이상의 가치 상승을 목표로 하실 수 있습니다. 합법적인 시설이 있는 땅은 나중에 팔 때도 프리미엄이 붙어 수천만 원 더 비싸게 팔 수 있습니다. 이제 자주 실수하는 부분을 예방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면적 계산의 함정입니다. 쉼터 바닥 면적인 10평, 즉 33제곱미터 안에는 테라스, 다라, 그리고 정화조 면적이 어떻게 포함되는지 지자체마다 기준이 다를 수 있습니다. 조금 넘는 건 괜찮겠지 하다가 1제곱미터만 초과해도 인공지능 드론은 바로 빨간불을 켭니다. 한 평도 안 되는 차이 때문에 수백만 원의 과태료를 내고 쉼터를 철거해야 하는 억울한 일이 생길 수 있으니 설계 단계부터 넉넉하게 9평 정도로 맞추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둘째, 하늘에서 본 돌출 부분입니다. 드론은 위에서 아래로 수직으로 찍습니다. 지붕 처마나 외벽 장식물이 내 땅 경계선을 1cm라도 넘어가면 바로 무단점유 혹은 불법 증축으로 찍힙니다. 드론의 시각에서 우리 집을 바라본다고 생각하시고 처마 끝이 농지 경계선 안으로 확실히 들어왔는지 반드시 확인하십시오. 셋째, 정화조와 설비 기준입니다. 돈 몇 푼 아끼려다 큰 코 다치는 부분이 바로 정화조입니다. 반드시 환경부 인증을 받은 정품인지 확인하세요. 인증되지 않은 정화조를 묻었다가 토양 오염 단속에 걸리면 환경 오염 과태료로 또 수백만 원이 나갑니다. 설비업자의 말만 믿지 마시고 반드시 시청이나 구청에 신고된 정식 제품인지 서류를 직접 확인하는 꼼꼼함이 필요합니다. 평생 지켜온 땅의 권리, 이제는 법의 보호 아래 당당하게 누리십시오. 아는 것이 힘이고 실천하는 것이 재산입니다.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중요한 정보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 가치를 지키는 길, 오늘 영상이 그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